마음, 몸을 지배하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아주 오랫동안 인간의 마음이 가슴에 있다, 심장에 있다, 심장으로부터 마음이 나온다 라고 생각을 했죠. 그런데 이제 이게 언제 밝혀진지는 모르겠지만 학자들에 의해서 인간의 마음은 심장, 가슴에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두뇌죠. 두뇌 활동이 마음 역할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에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게 우리 두뇌에 이게 정보로 쌓이죠. 그러면 정보가 쌓이면 그걸 가지고 이게 시냅스 활동, 이게 정신 활동, 뇌가 서로 막 전기를 통해서 막 주고받아요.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만들어진 결과물이 우리는 이제 마음이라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그런 영향에 의해서 분명히 뭐 가슴이 이렇게 뭐 이렇게 분명히 사랑에 빠지면 가슴이 뜨거워 <laughs> 경험해 보셨죠? 분명히 사랑에 빠지면 가슴이 뜨거워요. 아, 맞아요, 틀려요? 맞잖아요. 뭐 다 잊으셨나? <laughs> 너무 오래돼서. 분명히 사랑에 빠지면 마음이 작동을 해서 가슴이 막 뜨거워지긴 해요. 그래서 진짜 마음이 가슴에 있나 하지만 뇌에 있다라는 거예요. 뇌에. 그래서 받은 정보를 가지고 그게 만들어낸 결과물이 마음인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이 사람 인생 가운데 뱀을 처음으로 봤어. 그래서 뱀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뱀은 굉장히 혐오스럽다, 징그럽고 혐오스럽게 생겼다라는 게 이제 뇌의 정보가 돼요. 저장이 되면 그 저장된 거 뱀을 보고 그렇게 판단한 것이 저장이 돼서 이게 뇌가 정신활동을 하면 그때부터 만들어진 이제 결과물이 뭐냐? 뱀을 보자마자 아, 징그럽게 생긴 뱀이 두렵다. 이게 마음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뱀을 보고 그 마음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 뱀을 보면 아, 징그러워 하면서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살아가면서 보고 듣는 것들이 우리 안에 정보로 쌓이고, 정보로 쌓인 것들이 결국은 만들어진 결과물이 우리의 인간의 마음이다. 마음은 그렇게 정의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제 그런 마음, 솔로몬의 마음이 돌아갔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3절에 보니까 왕은 후궁이 700명이요 첩이 300명이라 그의 여인들이 왕의 마음을 돌아서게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솔로몬 일생 가운데 이게 아내가 속된 말로 1000명이 있었는데 이 1000명의 아내가 솔로몬의 마음을 돌아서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어디로부터 어디로 돌아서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에서 우상을 섬기는 마음으로. 이 1000명의 후궁과 첩들이 다 자기가 믿는 신들을 들고 나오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와가지고 그걸 가지고 유혹을 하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에서 우상을 섬기는 마음으로 돌아섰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저번에도 말씀을 살펴봤지만 솔로몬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감동스러운 기도를 올려드리는 사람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정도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바르게 서 있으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이 솔로몬인데 그 20대 초반인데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아내들이 그 마음을 돌아서게 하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그 마음에서 우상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래서 뭐 아스다롯, 밀곰, 그모스, 몰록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우상들을 섬기는 그런 죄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이거를 이미 알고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고 있는 원주민들과 교류했을 때 이 백성들이 분명히 마음이 돌아간다, 이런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부터 거기 들어가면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죽여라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이 이거 가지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니네들이 믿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며. 니네들이 믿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며. 그럼 사랑 맞지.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거기에 있는 그 원주민들, 어린이부터 시작해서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도 살려두지 말고 전부 죽이라고 할 수 있냐. 그렇게 명령을 내릴 정도의 하나님이면 그게 무슨 사랑이냐 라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사람도 있긴 있어요. 그럼 또 그렇게 얘기 들으면 그럴듯해. <laughs> 솔직하게. 하나님 맞다. 하나님 좀 너무한다. 그 뭐 장년들은 뭐 군사들은 죽일 수 있어도 어린이는 왜 죽이라고 했나? 근데 하나님이 그건 이제 뭐 나중에 가서 하나님한테 물어봐야죠. 근데 하나님이 어찌됐건 그런 게 있었어. 저 원주민들과 섞이면 변질된다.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다 죽이라고 했는데, 그런데 정복하다 보니까 살려둔 사람도 있고, 이제 그런 사람들하고 섞이게 되면 마음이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걸 하나님이 아셔서 출애굽기 34장과 신명기 7장에 보면 경고의 메시지를 주셔요. 그 출애굽기 34장과 신명기 7장에 있는 경고의 메시지를 합치면 2절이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 2절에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을 따르게 하리라 하셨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하나님이 이미 일찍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 땅에 들어가면 다 죽여야 된다. 못 죽이면 통혼하지 말아라. 통혼하게 됐을 때는 반드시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너희들의 마음을 돌아서게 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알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과 함께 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리고 그 젊은 사람들 보면은 서울에 갔는데 뭐 요즘은 결혼 안 하는 사람도 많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모르겠어요. 여기서는 뭐 젊은 사람들하고 대화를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서울에 있을 때만 하더라도 그냥 장가 안 가고 시집 안 가는 게 일이에요, 일. 걔네들한테는 문화예요, 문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지방에 있는 어머니들이 설득이 안 돼. 거기는 다 그렇게 살아요. 그리고 그게 가장 좋은 삶이고 그게 가장 편안한 삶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막 결혼할 사람이 부족하고 결혼할 마음도 없고 하니까 장로님이든 신앙인 부모님들이 없으니까 짝이 안 믿는 사람들하고 결혼을 시켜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장로님이 안 믿는 사람하고 결혼시킬 수가 있지? 라고 그렇게 속으로 의아한 마음이 들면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짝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그런데 보십시오. 남자는 모르겠는데 여자 입장에서는 피눈물을 흘려요. 피눈물. 내가 여지까지 집사님, 권사님들하고 다 대화해봤지만 이분들도 시집 갈 때 다 속았대. <laughs> 우리 박현순 집사님, 박현미 집사님 속으셨어요? <laughs> 이분들은 속았대. 뭘 속았냐? 결혼만 하면 열심히 신앙생활하겠다고 다 약속을 했다는 거예요. 남편이. 그 결혼하기 전에. 근데 그래서 결혼을 해주니까 전부 나몰라라 하고 주일날 놀러 다니고 교회도 안 다니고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여태까지 말 들어보면 그렇게 피눈물을 흘려. 아무리 끌어당기려고 해도 아무리 교회로 데리고 오려고 해도 되지를 않는 거예요. 그런 게 있어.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뭐 예수 안 믿는 사람 데리고 와가지고 제가 얼마든지 나중에 설득시켜서 교회로 데리고 올 거예요. 이거는 다 거짓말이에요. 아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도 믿음이 안 들어가서 죽을 것 같은데 교회 밖에 있는 사람 데리고 온다고 해서 믿음이 그게 쉽게 들어갑니까? 그게 말이 안 돼. 근데 하나님은 이미 아셨죠. 통혼하지 말라. 이 사람들이 반드시 하나님을 모르는 이 백성이 너희들의 마음을 돌아가게 한다. 그러니까 절대로 통혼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통혼이 뭐예요? 이때 당시 통혼은 단지 결혼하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문화와 관습과 종교까지도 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만 내가 받아들였다가 아니라 너의 종교까지도 내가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다라는 의미가 있는 게 통혼이에요, 통혼. 그래서 하나님이 통혼하지 말라고 했는데 솔로몬이 어떻게 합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1,000명이에요, 1,000명. 그 1,000명하고 어떻게 살려고. 예전에 누가 그런 얘기해요. 야, 솔로몬 부럽다. <laughs> 1,000명하고 사니까 부럽다. 그때 옆에 있던 누가 야, 네 생각을 해봐라.
아브라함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고 아내가 두 명이라는 이유로 그 두 명의 아내가 서로 시기질투해가지고 싸우니까 그 가운데 껴가지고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그 피곤한 삶을 살았는데 1000명이 시기 질투하면서 싸운다고 생각해봐라. 그게 살겠냐? 그러니까 그 말이 맞다고. 이해는 되죠. 근데 솔로몬이 1000명하고 통혼을 해요. 그러니까 이 1000명이 솔로몬하고 같이 사는데 뭘 가지고 들어옵니까? 이 몰록, 아스다롯, 우사도를 다 가지고 들어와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1000명의 아내를 이제 곁에 두고 맨날 보고 듣는 게 뭐예요? 그 후궁과 첩들이 가지고 들어온 우상을 맨날 쳐다보는 거예요. 우상을 보고 우상 앞에 제사 드리는 걸 또 보고, 그리고 이 후궁과 첩들이 솔로몬은 그냥 내버려 두겠습니까? 내가 믿는 신 한번 믿어보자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도 그러잖아요. 내가 믿는 신 같이 교회 가서 믿어보게 여보. 내가 믿는 예수님 좀 믿어보게. 우리도 그러듯이 이 후궁과 첩들도 그랬다는 거예요. 내가 믿는 신 아스다롯, 몰록 한번 믿어보자고. 너무 좋다고. 날마다 구워 삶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좀 안 들어주는 것 같으면 왜 내 말 안 들어주냐고, 못 살겠다고. 그렇게 저녁마다 구워 삶으니까 솔로몬이 듣는 얘기가 우상을 보고 우상을 섬기자는 얘기만 날마다 듣는 거예요. 그렇게 보고 들으니까 결국 어떻게 됩니까? 마음이 돌아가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마음이라는 게 뭐예요? 보고 듣는 걸로 인해서 결정되는 게 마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무엇을 듣느냐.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실 때 내 곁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해요. 내 옆에서 누가 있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나에 대해서, 아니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이든 뭐든 간에 무슨 말을 나에게 전해주고 나에게 무엇을 보여주느냐가 내 신앙에 있어서 그렇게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요? 보고 듣는 대로 하나님을 따라가느냐 아니면 세상으로 흘러가느냐가 그때 결정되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이 있어서 그렇게 흘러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어떻게, 아 그래, 하나님의 마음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지 라고 결정이 서요. 다짐도 하고. 그렇게 하면 뭐예요? 또 가가지고 대화하다 보면 세상 것을 듣고 세상 것을 보니까 마음이 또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살아가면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 뭘 듣고 뭘 보느냐가 우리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일제시대 때 1세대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다른 신에게 전하지 말라.
뭐 땅 아래에 있는 물속에 있는 것도 형상으로 만들지 말고 땅에 있는 것도 하늘에 있는 것도 어떤 것도 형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에게 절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1세대 목사님들이 그 일본 동쪽을 바라보고 일본을 향해서 고개를 숙여요. 천황을 향해서 고개를 한 번씩 까딱하고 숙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분들이 뭐 신앙이 없어서 그런 겁니까? 그러진 않죠. 1세대 목사님, 1세대 그 불모지에서 목사가 됐을 정도면 신앙이 엄청 좋은 거죠. 지금 오늘날 우리의 신앙과 비교를 해도 우리는 그분들을 따라갈 수 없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왜 일본을 천황을 향하여 고개를 까딱하고 숙인 이유가 뭡니까? 보고 듣는 게 그거예요. 뭘 봅니까? 천황을 향하여 뭘 보냐면 천황을 향하여 고개를 숙이라고 했는데 안 숙이면 고문당하는 걸 매일 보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은 목이 잘려나가는 현장을 보고, 옛날에 일본 애들이 군사나 순경 애들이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 목을 칼로 쳐냈는데 우리 그 막 검도하는 사람들이 막 뭐 볏짚 같은 거 내리치고 울잖아요. 그렇게 심심풀이 땅콩으로 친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을, 기독교 사람들, 특히 기독교 사람들도 천황을 향하여 절하라고 했는데 안 하면 그냥 대검으로 그냥 목 치는 건 일도 아니었다는 거예요. 근데 천황을 향하여 절하라고 했는데 안 했더니 막 목이 날아가는 것을 봐요. 그런 걸 보고 또 뭘 듣습니까? 이 경찰들과 군인들이 찾아와 가지고 천황을 향하여 고개를 숙여라. 만약에 안 숙이면 너도 죽고 가족도 죽고 네 사랑하는 주변 사람들 죽고 다 죽이겠다. 맨날 찾아와서 이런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세대 목사님들이 고문당하는 모습을 보고 귀로는 너 죽고 나 죽고 다 죽인다 막 이런 얘기만 들으니까 1세대 목사님들이 그 보고 들은 걸로 인하여 무슨 마음이 생깁니까? 고개를 안 숙이면 죽는다. 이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두려운 마음으로 변명을 하나 만들어내는데 그 변명이 뭡니까? 한국교회가 우리 이 나라에 어렵게 뿌리를 내렸고 그 어렵게 뿌리가 내려서 우리가 1세대 목사들이 우리로 세워졌는데 우리가 만약에 여기서 죽으면 한국교회는 후퇴한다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laughs> 한국교회가 후퇴할지 한 알에 미리 땅이 썩어져 죽으면 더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는데 1세대 목사님들은 우리가 죽으면 한국의 기독교는 후퇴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살고 보자. 우리가 천황을 향하여 고개를 한번 숙이는데 우리가 천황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믿는 것도 아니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달아나는 것도 아닌데 그냥 모르는 척하고 고개만 한번 살짝 숙이자. 이거는 우상숭배가 아니다라는 핑계 아닌 핑계를 만들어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주기철 목사님 같은 분들은 안 했지만 많은 목사님들과 많은 교회가 동쪽을 바라보고 고개를 숙여요.
뭘 보고 뭘 듣느냐가 마음으로 결정이 되고, 마음으로 결정되면 우리의 삶이 방향이 결정돼요. 그래서 1세대 목사님은 하나님이 다른 신들에게 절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시퍼렇게 눈뜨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동쪽을 향하여 고개를 숙인 거죠. 뭘 보고 뭘 듣느냐에 따라가 이렇게 우리의 삶의 방향을 완전히 결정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도 그 이방 여인들이 들고 온 신들과 그들이 한번 섬겨보자는 말들을 그냥 매일 저녁 듣다 보니까 결국은 솔로몬의 마음도 돌아가게 되고 그 마음이 돌아가서 삶이 바뀌게 되죠. 어떻게 바뀝니까? 4절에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여기 또 마음을 돌렸다는 표현이 있죠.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솔로몬의 마음이 돌아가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보실 때 그 아버지 다윗과 같지 않다. 이거 하나님이 실망한 거죠. 하나님이 실망해버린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감동해서 솔로몬의 인생 가운데 부귀와 영화까지 다 부어줬는데 지금에 와서는 뭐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솔로몬을 볼 때 너무 실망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평가가 뭐예요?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우리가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하루하루 살아갈 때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마음의 방향이 결정이 되는데, 그 마음의 방향은 하나님을 섬기는 방향으로 나갈 수가 있는 거고, 또 아니면 하나님이 보실 때 온전하지 못함으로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면 다행이죠. 보고 들은 걸로 마음이 생겨서 그 마음의 방향을 따라 하나님을 기뻐할 만한 것들로 살아가는 모습들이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그러나 잘못 보고 잘못 듣고 잘못 접하고 잘못된 사람들을 곁에 두게 되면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는데, 그때는 하나님 앞에 들을 수 있는 평가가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이렇게 평가를 들으면 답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안 돼요. 아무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평가를 듣게 되면 답이 없어요. 결국은 솔로몬의 이 죄 때문에 나중에 어떻게 돼요? 나라가 두 쪽이 나잖아요. 그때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젊은 사람들의 의견을 쫓아가냐 어르신들의 의견을 쫓아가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이때부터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지 못했다. 솔로몬의 마음이 온전하지 못했다. 이렇게 하나님이 평가를 내리신 이때부터 하나님은 이 나라를 찢어서 다른 사람에게 주겠다고 결정을 하신 거예요. 이때. 그래서 우리는 뭘 보고 뭘 듣느냐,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뭐라고 합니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수많은 것들이 있죠. 지킬 게. 통장도 지켜야 되고, 뭐도 지켜야 되고, 뭐도 지켜야 되고, 아들들도 지켜야 되고, 딸들도 지켜야 되고, 지킬 게 많지만 그 많은 것 중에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마음이 무너지면, 보고 듣는 걸로 인해서 마음이 무너지면 하나님도 떠나는 건 한순간이에요. 전혀. 우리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표현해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 동아줄 타는 부채 두 개 들고 이렇게 뭐 외줄타기 있죠. 우리의 신앙의 여정은 그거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막 균형 잡고 가야 되는데 뭘 보고 뭘 듣느냐, 잘못 듣고 잘못 보고 판단해서 그냥 헛디디면 그냥 떨어진다는 거죠. 그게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들어가야 들어가는 거지. 내가 지금 나 들어갈 수 있어. 다 찾아봐야죠. 우리 하나님의 나라 가서 서로 찾아봤을 때 서로 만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기 다 만나야지. 어디 갔어? <laughs> 천국에 갔는데 어디 갔어? 거기 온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그러게 온다고 했는데 안 보이네. <laughs> 아니, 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아무리 여기서 막 뭐 잘났는데 어쩌네 해도 가서 저의 얼굴을 봐야 보는 거예요. 그런데 무슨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설마 십자가의 복음이 아까워서라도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겠습니다. 아니, 십자가는 십자가고 너의 삶은 너의 삶이지. 삶이 개판 5분 전인데 무조건 들어갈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게 웃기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음을 잘 지켜야 돼요. 이스라엘 이거 하나만 살펴보고 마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12명의 정탐꾼 보내죠. 그래서 12명 중에 10명이 보고 본 게 뭐예요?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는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살기 좋은 땅인지 잘 한번 돌아봐라. 어디를 공략해야 우리가 정복할 수 있는지 잘 돌아보고 와라. 그렇게 해서 12명을 보낸 건데 12명이 가자마자 10명이 어문 것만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젖과 꿀이 흐른 그 아름다운 땅을 봐야 되는데 그 땅에서 걸어다니는 막 거인들만 쳐다보는 거예요. 장대 같은 사람들. 포도가 얼마나 큰지. <laughs> 우리 거봉이 아무리 커봐야 손바닥에 올라가잖아요. 그 가나안 땅의 포도가 얼마나 큰지 그 거인들이 막 들쳐맬 정도로 그렇게 포도도 커요. 그러니까 그 거인들만 보고 10명이 무슨 생각합니까? 이거 난리 났네, 이거. 이거 하나님의 약속이고 뭐고, 뭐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이건 난리 났네. 우리 저들하고 싸우면 우리는 그냥 한 방이다. 우리는 메뚜기다, 메뚜기. 이거 난리 났다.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그들 그 겁을 먹고 보고 들은 거에 겁을 먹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으로 와요. 그러면서 10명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10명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보고하기를, 야, 난리 났다 이거예요. 무슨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냐. 거기 한 발 딛기도 전에 우리 죽게 생겼다. 너희들 거기 사람들이 얼마나 큰 줄 알아? 비교도 안 돼, 비교도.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고 칼도 휘두를 수 없어. 다 죽어, 다 죽어. 근데 두 명은 뭐예요? 아니다. 그들은 우리 밥이다. 이렇게 나오는 게 맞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으니까 그들은 우리 밥이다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10명이 우리 난리 났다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걸 보고 듣고 그대로 반응하죠. 우리 난리 났네. 여러분 봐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뭐 역사도 그렇고 군중을 휘어잡는 건 여론이에요. 몇 명의 입술. 그 몇 명이 막 떠들어대면 군중이 움직여. 그래서 봐봐요. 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10명이 하는 얘기 듣고 뭐라고 합니까? 민수기 14장 2절 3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 땅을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10명이 막 겁을 먹고 막 입술 열어서 막 쏟아대니까 온 회중이 선동이 돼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나을 뻔했다. 차라리 광야에서 죽는 게 나을 뻔했다. 왜 하나님이 괜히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가지고 그 땅에서 칼에 죽게 하느냐. 야, 다시 돌아가자 그래. 애굽 땅에서 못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가지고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그 어렵게 힘들게 꺼내왔는데 이제 와서 40년 만에 또 하는 얘기가 이거 죽게 생겼네. 야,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라고 이 회중이 다 휘말려서 그렇게 난리로 모세와 아론을 향하여 원망하는데 그 원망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죠. 뭘 보고 뭘 듣느냐에 따라서 전체가 움직여요. 전체가. 이렇게 무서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좋은 사람 곁에 두십시오. 정말 좋은 사람. 저는 참 너무 뭐 살아갈수록 요즘에 뭐 근심도 있지만 너무 감사해요. 여기 계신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 때문에 아이고 내가 뭔 복이 있느냐, 뭐 내가 뭔 복이 있어서 이분들을 나한테 하나님이 붙여주셔서 그나마 숨쉬고 <laughs> 숨 못 쉬어가지고 바다에 수장될 뻔했는데 한순간에 한순간에 막 바다에 수장될 뻔했는데 이 좋은 분들 붙여주셔가지고 그래도 숨이라도 쉬게 하니 그냥 하루하루 감사하게 살아요. 좋은 분들 저에게 붙여주셔서 저는 지금 재미나게 살고 있잖아요. 우리 성도님들도 좋은 분을 곁에 두십시오. 내 마음을 흔들고 내 중심을 흔들어서 하나님이 아닌 방향으로 나를 끌고 가는 사람을 곁에 두면 같이 끌려가는 거예요. 같이. 하나님이 한번 아, 참 내 마음에 합하지 못하다라고 하면 그 하나님이 복이 없어. 은혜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잘 지키고 마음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서 그 길로 가야죠. 제일 좋은 건 하나님의 말씀. 집요하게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처절하게 집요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고 그 길로 걸어가야 돼요. 그 길로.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제가 금요일 날 나눈 기도 제목들 가운데 뭐가 그렇게 잘못이 있습니까? 근데 아니라는 거지. 그 개 중에는 제 욕심이 잔뜩 들어갔다 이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벌써부터 <laughs> 이렇게 기도하면 어떻게 하냐고 시작부터 얘기하시길래 내가 어떻게 기분이 잡쳐야지. <laughs> 앞에서 인도해야 되니까 막 어거지로 하긴 했는데 어떻게 기분이 속상하고 그렇게 막 그래서 어제도 막 진짜 죽을 뻔했어요. 어제도 다 하고 다 마무리하고 기도 앉아서 기도 좀 아이고 너무 막 마음이 불편하니까 기도 좀 하고 가야겠다고 여기 앞에서 엎드렸는데 기도도 안 돼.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뭔가 삔또가 나면 안 돼요. 마음 잘 지키셔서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그 말 한번 <laughs> 들어보려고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려고 고등학교 때부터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지금까지. 말씀하셨는데 제 귀에 안 들린 건지. 너무 좋은, 저는 성경의 많은 구절 중에 그 구절이 제일 좋았어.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우리 성도님들도 보는 거 듣는 거 조심하셔서 마음 잘 지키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으셔서 너는 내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칭찬을 들으면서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